태풍은 아버지의 남겨진 금고를 열며 그 속에서 숨겨진 비밀과 마주하게 됩니다. 금고 속엔 단순한 서류가 아닌 아버지의 신념과 과거의 흔적이 담겨 있었죠. 그 순간 태풍은 단순히 회사를 이어받은 아들이 아니라 무언가를 지켜야 하는 사람으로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에게 냉정합니다. IMF로 인한 거래처의 줄줄이 계약 취소, 직원들의 연쇄 사직. 회사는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태풍은 벼랑 끝으로 몰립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무실 밖으로 나가 직접 발로 뛰며 물류 계약을 따내고 비로소 책임지는 사장으로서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한편 경리 오미선은 회사의 불안정한 상황에 지쳐 퇴사를 결심하지만 태풍의 진심 어린 태도와 노력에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녀는 결국 다시 회사로 돌아오며 두 사람은 서로를 신뢰하며 공동 생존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경쟁사 표상선의 젊은 실력자 표현준이 등장합니다. 냉철하고 야망 넘치는 표현준은 태풍과의 정면 대결을 예고하며 본격적인 경쟁 구도가 시작됩니다.